쪼윤TV입니다. 쪼윤TV입니다.
빰빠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쪼윤TV. 아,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쪼윤. 자, 오늘은요, B612 게임을 해보도록 하죠. 혼자 해볼게요. AI 하는 걸지도 모릅니다. 눈을 깜빡여서 위로 많이 올라가시면 돼요.
소리가 너무 크.
눈을 계속 깜빡이는 것도 팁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상대가 너를 가까워질, 자, 자세히 설명해 드리죠. 상대가 너를 가까워질 때 눈을 깜빡을 점프하세요. 눈을 깜빡이는 거예요. 그렇죠? 저 혼자 1인용으로 가보겠습니다. 눈을 이렇게 깜빡이면 위로 점프할 수 있는데요. 눈을 계속 깜빡여 보세요. 팁입니다. 좀 이럴 때는 계속 좀 여기 위에 많이 지나갈 때 올라가는 것도 좀 좋습니다.
완벽해가 나와야 돼, 최고야. 완벽해. 안 나오네. 완벽해.
최고야.
완벽해. 지고 있는데 갑자기 역전해버리기.
<laughs>
좋습니다. 근데 저 목소리 안 나왔나요? 좀 망하는 겁니다.
그건 아니죠. 여러분들 쪼이는 지금 뻥치고 있는 겁니다. 완벽해 나왔어요. Yes! 완벽해.
빰빰빰빰빰빰. 빰빰.
네, 너무 길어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쪼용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저 없는데. 역시 난 너무 잘해. 고수. 고수.
과연 그럴까? 제 얼굴이 잘렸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도록 하겠습니다.
벌써요?
다른 것을 보고 싶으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다음 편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배트맨.
구독, 좋아요, 부탁, 안녕!
무슨
<laughs> 안녕!
빰빰빰빰빰.